AI가 세상을 바꾸고 있지만 그 혁명을 돌리는 건 전기입니다. AI 서버 한 대가 가정집 여러 채의 전력을 쓴다고 하죠. 이제 전력은 에이아이의 생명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후 데이터센터의 전력 사용량은 단 이 년 만에 두 배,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들은 벌써 원자력 전기로 눈을 돌렸습니다. 태양광은 멈추고 바람은 불지 않아도 원자력은 스물네 시간 멈추지 않습니다. 탄소 없는 안정 전력 AI 시대의 진짜 동력입니다. SMR, 소형 모듈 원자로 공장에서 만들어 바로 설치하는 차세대 원전이죠. 작고 빠르고 무엇보다 안전합니다. AI 시대의 전력혁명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 흐름을 이끄는 세 기업이 있습니다. CEG 원전 운영의 제왕 BWXT SMR 공급망의 중심 NuScale 기술로 미래를 여는 기업. 이들이 바로 원자력 삼 대장입니다. AI가 세상을 바꾸지만 그 미래를 움직이는 건 에너지입니다. AI 시대의 진짜 승자는 전력을 가진 자입니다.